안녕하세요. 머리가 난다 난다김입니다. 여러분, 두피도 피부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우리는 얼굴에 맞춰서 계절별로 화장품도 이렇게 바꾸고 하는데요. 그런데 두피에는 늘 같은 샴푸만 사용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사실 계절이 바뀌면 두피나 모발에도 환경 변화에 맞춰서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로 달라지는 이 두피 환경과 집에서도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홈케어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봄에는 피지 폭발과 미세먼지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봄이 되면 기온이 오르면서 자연스럽게 피지 분비가 이렇게 많이 늘어납니다. 여기에 미세먼지 또는 꽃가루, 황사까지 더해지면 이 두피에는 염증이 생기기가 쉬워집니다. 여기에다가 또 더해서 두피 모공이 막히거나 가려움, 각질, 냄새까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봄철 관리의 핵심은 모공의 세정과 두피 보호막의 강화입니다. 두피 세정 루틴입니다. 샴푸를 자주 하기. 지성 두피는 하루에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번을 샴푸를 하고요. 또 건성인 두피는 하루에 한 번만 샴푸를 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샴푸는 매일매일 해주셔야 좋습니다. 근데 요즘요, 해외에서 가끔 저희 MURIKAL 방문하셔서 두피케어, 탈모 케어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오시는데요. 세상에 샴푸를 일주일에 한 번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한 달에 한 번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샴푸하실 때 샴푸 브러쉬를 사용해서 머리를 감아주세요. 브러쉬를 사용해서 하시면 먼지와 각질이 제거가 되면서요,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미온수로 마사지하면서 헹궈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지가 과다 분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37도에서 38도가 적당합니다. 또 샴푸 시에 이 손톱을 사용하지 않고 손끝을 부드럽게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세요. 거품은 최소 2분 이상 정도 두피에 머물러야 이 모공 속에 피지와 미세먼지를 제거해줘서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로 두피 보호인데요. 주무시는 그 베개 있잖아요. 베개 커버를 주 1회씩 세탁을 해주세요. 생각보다 두피 트러블 원인은 바로 그 베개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출 후에는 즉시 머리를 감아주세요. 꽃가루나 미세먼지를 바로 씻어내면 알레르기나 염증 반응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름인데요. 여름철 두피는 자외선과 땀이라는 두 가지 큰 적에 노출됩니다. 두피에 열이 쌓이면 두피 염증 또는 냄새, 탈모까지 연달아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관리의 핵심은 쿨링과 청결입니다.
첫 번째, 자외선 차단. 외출 시에는 모자가 필수입니다. 특히 오전 10시에서 3시 사이에 햇볕이 가장 강한 시간대에는 꼭 착용해 주세요. 통기성이 좋은 모자를 선택하면 땀과 피지 축적을 줄일 수가 있어서 두피 트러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땀과 피지 조절인데요. 운동 후에는 즉시 미온수로 머리를 헹궈주세요. 여름철 공용 스포츠 시설 이용 후에는 샴푸 전에 간단히 물로 헹구는 것만으로도 세균 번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머리를 말릴 때는 두피부터 충분히 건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젖은 상태에 오래 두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서 염증이나 냄새가 발생할 수 있어요. 샴푸 후에는 손끝으로 이렇게 두드리면서 말리면 혈류 개선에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쿨링 케어인데요. 멘톨이나 티트리, 페퍼민트 성분이 들어간 샴푸나 토닉 앰플을 사용하면 영양, 보습과 동시에 두피의 열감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민감성 두피라면 천연 샴푸나 알로에, 카모마일 같은 진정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드라이기를 사용할 때 뜨거운 바람과 찬바람을 사용해서 두피의 열감을 낮추시고 모발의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세요. 세 번째로 가을입니다. 가을이 되면 여름 내내 자외선과 열에 지친 두피가 재생력을 잃는데요. 사계절 중에 가장 탈모가 많이 발생하는 시즌입니다. 가을 되면요, 탈모 샴푸 광고가 가장 많은 시즌입니다. 머리카락이 유난히 많이 빠진다면 계절성 탈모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인은 100개 정도 미만이고요. 탈모인들은 150개 이상 빠집니다. 가을철 관리의 핵심은 두피 보습, 영양 공급, 혈액순환입니다. 첫 번째로 두피 보습과 영양입니다. 카페인, 아미노산, 판테놀 성분이 들어간 세럼을 사용해서 두피에 직접 영양을 공급해주세요. 트리트먼트나 린스는 모발 끝 위주로 바르고 두피 쪽은 피해서 발라주세요. 저희 머리칼에서는 얼굴에 바르는 팩처럼 두피에다 바르는 두피팩이 있습니다. 이 두피팩은 두피부터 해서 머릿결까지 전체 다 바르시고 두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한 2, 3분 정도 방치를 해놨다가 물로 헹궈주시면은 두피의 영양과 보습이 충분히 공급이 돼서 건강한 두피를 만들어줍니다. 샴푸 후에는 토닉 앰플을 골고루 이렇게 두피에다가 뿌리신 다음에 손가락으로 톡톡톡톡 이렇게 흡수하도록 마무리를 해주세요. 두피의 영양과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열감을 내려줍니다. 두 번째로 마사지 루틴인데요. 매일 3분에서 5분 정도 이 손끝을 사용해서 U자형으로 두피를 마사지 해보세요. 귀 뒤에서 이렇게 정수리 방향으로 부드럽게 밀어 올리듯이 마사지하면 혈류가 개선이 되고 모근에 산소와 영양이 잘 전달됩니다. 마사지할 때 에센셜 오일 한두 방울 정도를 손끝에다가 이렇게 섞으시면 릴렉스 효과와 피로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식습관인데요. 단백질, 철분, 비오틴이 풍부한 식단은 모발 건강에 필수입니다. 달걀, 견과류, 연어, 검은콩, 시금치 등을 자주 섭취하세요.
급격한 다이어트는 두피와 모발 건강에 직접 타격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네 번째로 겨울입니다. 겨울은 난방과 건조한 실내 공기로 인해서 두피가 당기고 비듬, 정전기, 모발 갈라짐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겨울 두피 관리 핵심은 수분의 유지와 정전기 차단입니다. 첫 번째로 두피 보습인데요. 두피에다가 이렇게 토닉을 뿌려주신 다음에 손끝을 이용해서 툭툭툭툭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주시면 혈액순환과 모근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헤어 오일은요, 반드시 손바닥에 펴서 짜신 다음에 문질러서 모발 끝부터 이렇게 발라서 위로 올려주세요. 두피 가까이 바르면 모공이 막힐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많은 양을 사용하면 모발이 무거워지거나 또 처지거나 또 머리가 떡집니다. 두 번째로 정전기 예방인데요. 수건으로 머리를 세게 이렇게 문지르지 마시고 머리를 싸서 톡톡톡톡 이렇게 두들겨줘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실내 습도는 40에서 60%가 가장 적당합니다. 가습기가 없다면은 젖은 수건 하나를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니트나 울 등 마찰이 심한 옷을 입을 때는 헤어 미스트를 가볍게 이렇게 뿌리셔서 정전기 발생을 막아주세요. 겨울철 정전기를 막기 위해 플라스틱 빗 대신 나무나 고무 재질의 브러쉬를 사용하세요. 또는 빗에다가 헤어 오일을 한두 방울 묻히신 다음에 이렇게 빗어주시면 정전기가 훨씬 줄어듭니다. 세 번째로 두피 마사지와 혈류 관리인데요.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겨울철에도 두피 마사지는 필수입니다. 혈류를 촉진해 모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샴푸 후에 두피 토닉으로 가볍게 마사지를 하고 모발은 드라이 전에 헤어 오일로 끝부분을 보호한다면 모발 갈라짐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손가락 끝으로 두드리면서 마사지를 하면 건조한 두피에 영양 성분이 잘 흡수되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두피는 사계절 내내 다른 자극에 노출됩니다. 따라서 계절별 맞춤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계절별 관리 루틴으로 두피를 피부처럼 관리를 해보세요. 두피도 피부처럼. 꾸준한 관리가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머리가 난다, 난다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